단비야, 여기 멧돼지들이 길을 잘 해놨다. 안 오나? 단비 안 올 기가? 이리 와야 되는데. 고민하나? 고민하나? 이리 안 오고. 그래, 고민할 필요 없다. 네가 따라와야 할배가 안전하지. 네가 낯선 길이라고 처음 오는 길이라고 앞장을 못 서겠지. 겁이 나서. 단비야, 단비야, 니 막걸 저 멧돼지, 아이고, 앞장설라고 멧돼지하고 싸워가지고 니 이기겠나? 응? 멧돼지 오면은 니는 무조건 36개 주랭랑 치라. 응? 그래, 가자. 냄새 맡나? 멧돼지 냄새 맡나? 고라니 냄새 맡나? 고라니는 니 보면 도망갈 기다, 고라니가. 니 보면은 사자 향기가 나서 고라니는 막 총알처럼 도망갈 거다. 많이 우겨졌네. 많이 우겨졌어. 잘 따라오네.
단비야, 이런 데서, 어? 사금이 막 흘러나오면 얼마나 좋겠노. 할배 그러면은 고생 끝. 욕심은 없다. 그냥 막 있으면 좋다네. 좋다 이가 그냥. 할배 욕심은 없니라. 백궁 있잖아. 여기가 조금 경사도가 있고 뭔가 분위기가 좀 있어 보이는데 여기로 들어갈 수 있나? 여기가 길이 꽉 막혔는데. 단비야, 여기가 길이 꽉 막혔다. 어쩌 담비 니처럼 좀 뻘뻘뻘뻘 기어서 들어가 볼까? 응? 뻘뻘뻘뻘 기서. 아이, 안 되겠는데. 길이 너무 좀 정리해야 되는데. 좀 정리해가 들어가자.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라. 단비야, 단비, 혹시 말벌집 있는가 한번 찾아봐라. 말벌집 있으면. 단비야, 집에 가자. 내려, 집에 가자. 그래, 이리 온나, 이리. 어디로 그리 가노? 그래, 그래. 조심조심 내려온나. 할배. 그래, 그래. 아무것도 뭐 못 찾았다. 못 찾아서 그냥 산책 한번 잘 한 거다. 그래. 단비니랑 추억 쌓기 한번 했다 생각해라. 할배가 말벌집이 있는가 싶어서 우리 꿀벌 괴롭히는 말벌들 찾아봐도 할배가 너무 열심히 여름 때 잡아서 그랬는가 안 보인다. 원래 한 이 골짜기 한 두 통 정도 있어야 되는데 없네. 요놈들이 원체 영악하게 잘 숨겨놔니까 잘 안 보인다. 아이고, 펄짝펄짝 잘 뛰네. 단비야, 요 망개 열매도 있다. 이거 뭔 줄 아나, 단비? 망개 열매. 영실이라 그러나? 그래. 어이쿠, 잘 뛰네. 잘 뛰어. 펄짝펄짝. 옳지, 옳지. 깡총, 깡총. 토끼 같다, 야. 토끼 같아. 처음 오는 길인데 그래도 잘 찾아 내려가네. 응? 잘 찾아 내려가. 잘 찾아 내려간다, 우리 굴담비. 담비, 니 성이 뭔 줄 아나? 또 잊었제? 굴 하면 뭐 알아들어라. 응? 굴 하면은 고개를 휘뚝 쳐다봐라. 그게 네 성이다, 성. 이름은 담비, 굴담비. 할배가 앞으로 막걸리 한 잔 먹다가 사람들하고 화이팅, 화이팅을 외치는 그런 단합된 모습일 때는 할배가 이래 하기로 했다. 꿀벌, 꿀벌, 꿀벌 하면은 세 번째 따라 할 때 굴! 이렇게 하는데 굴! 그 굴라 그러면은 꿀, 꿀, 꿀 하면은 꿀벌! 이렇게 이야기해야 된다. 단비야, 화이팅 그리 하기로 했다. 가자. 좀 쉬다가 내려갈까? 할배 된데. 여기 좀 앉아서 쉬다 가자. 아이고, 단비도 좀 쉬라. 단비야, 자연의 소리를 한번 들어봐라. 저기.
새소리, 지저귀는 소리가 아주 청아하게 맑다. 단비 니는 자꾸 참새 새소리에 자꾸 귀가 쫑긋쫑긋 사냥 한번 하려고 또 집중하지. 그래. 그 니 앉은 모습이 할배 앉아있는 모습하고 거의 뭐 닮았다. 할배도 이리 앉아있는데 니도 그리 앉아있네. 아, 들리제? 저기 저기 참새 많이 있네. 참새가. 단비야, 그냥 빈손으로 내려가기 그러면은 그렇게 내려가다가 인동초 있으면 인동초라도 조금만 채취하자. 가자. 그래, 채취해서 그저 말려서 차 한 잔 끓여 먹자. 또 겨울을 잘 지내려면은 12월 달에 나무들이 머리에서 발끝으로 다 영양소를 내리면은 할배가 약초 좀 캐서 몸이 허약한 지인들 좀 챙겨주자. 일단 캐고 싶은 게 저 소나무에 달고 올라가는 있잖아, 송담넝쿨, 그거 좀 캐서 갈라 먹자. 피를 맑게 해준다 카드나. 단비야, 그거 물을 우러내면은 색깔이 발가스름하게 단비 니 콧잔등처럼 발가스름하게 그래 물이 나온다. 혈관 청소도 해주고 그래 한다.
오늘은 너무 응달로 들어가서 무엇이 눈에 뵈는 게 없었는갑다. 담비 니가 산에서 게으름을 피서 안 그렇나? 같이 열심히 다녀야 되는데 니는 위에서 쉽다 이가. 그 나무에서, 응? 조용히 바람 소리, 응? 낙엽 소리 이래 듣고 가만히 앉아 있대. 할배가 영지버섯, 영지란다. 운지버섯은 할배가 찾았는데 채취 안 했다. 그거는 집에 채취해 놓은 게 있었어. 담비야, 운지버섯도 중국 사람들이 영지버섯하고 버금간대. 거의 뭐, 어이구. 그래, 뺄 거는 빼라. 뺄 거는 빼고 가자. 아이고. 담비 길도 아는데 이제 네가 좀 앞장서지. 응? 니 촬영하니까 할배 발목에 쥐 내릴라 한다. 할배 오늘 오후에 운동 갈 건데 오늘도 집 잘 봐야 될 것 같다. 할배 오후에 나가본다.
아참, 아까 보면 인동초 좀 끊어가자 했지. 할배가 봐라, 건망증이 심하다. 금방 그런 생각을 해놔놓고 까먹었다. 봐라, 이거 보이네. 이거 조금만 조금만 가져가자. 여기 인동초라 하는 긴데, 단비야, 여기 조금만 한번 끓여 먹을 것만 하자. 이거 봐라, 까마귀 소리도 들리네. 단비, 이거 냄새 안 맡아봐라. 자, 자, 그래, 냄새 맡아봐. 자, 그거 맡아보, 요걸 맡아보라니까 너. 에이, 맡지 마라 그러면. 단비야, 인동초 요만큼 하면은 일주일 재탕 재탕해서 재탕 재탕 해가지고 어디 먹으면은 커피하고 섞어서 먹자. 가자, 가자. 그것은 네 발톱 손질하는 곳이네. 뭐 있나? 그래, 발톱 손질하고 온나? 그래, 손질해야 할배 네가 붙잡을 때 할배가 안 아프지. 아, 참새 많은 기라. 참새를 안 잡으니까 참새가 너무 많아. 그래, 가만히 보니까 단비 니가 보니까 걸음걸이가 사자 포스다. 사자가 먹잇감 찾을 때 살금살금 걸어가는 그런 모습이다. 응? 아이고.
이 단비야, 이 낙엽이 또 다 삭아서 없어질 쯤이면은 또 아이고 입추가 돼가지고 입춘, 아이고 또 풀들이 새록새록 또 피어난다. 또 그렇게 한 해가 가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됐다가 또 낙엽이 떨어지고 눈이 오고 또 봄, 여름, 가을, 겨울 가고 또 세월은 가고 세월은 한량없다, 그지? 세월은 가도 단비 절대 아프면 안 된다. 네 스스로 몸 관리 잘해라. 할배도 잘했구만. 장수하려면은 단비 너처럼 늘 운동 삼아 무리하지 말고 규칙적으로 산도 다니고 들쥐도 좀 잡고 참새도 좀 잡고 그러면서 묵고 자고 묵고 자고 묵고 자고 묵고 자고 그래 하면은 장수한다. 알겠나? 알겠나 모르겠나? 네가 대답만 잘하면은 저 인생이 윤택할 낀데 말을 안 하니까는 뭐 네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할배는 다 모른다 이가. 저기 사촌 형님이 올라왔네. 올라와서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네. 가자.
단비는 참 궁금한 거 많지. 여기도 궁금, 저기도 궁금, 이쪽 저쪽 궁금 궁금. 단비야 질러 갈까? 단비야 질러 갈까 말까? 요리 가면은 밭으로 갈 수 있는데 그냥 단비 네가 불편할 수 있으니까 다리가 아이고 이 멋이 많이 묻었네. 이 먹고 도둑놈 풀이가 씨를 달고 왔네. 산에 씨앗을 붙여왔네. 응? 풀이다 풀. 가자. 단비 오늘도 많이 걸었네. 네 수준에서는 좀 많이 걸은 거다. 할배도 조금 많이 걸은 것 같다. 할배 놓칠까 싶어서 총총걸음으로 뛰어왔나. 실룩실룩. 다음에는 단비야 산딸기 뿌리 한번 끓여 먹어보자. 산딸기가 좀 뿌리가 끓이면 달랑강 달달할랑강. 그래서 화면이 이랬노? 응, 그래. 화면이 밝지가 않더라 방금.
다 왔다. 다 왔어. 오늘 산책 잘했다. 인동초를 말렸어. 말렸어. 에? 담비가 또 글쎄 또 어디로 또 사라졌. 아, 여기 있구나. 담비는 놀러 간 줄 알았다. 할배 놔두고 뒤로 돌아왔구나. 컨테이너 뒤로 돌아왔어. 아, 오늘은 저녁밥에 추루 간식 하나 줄게. 담비야, 어? 오늘 추루 줄게. <laughs>